자, 반갑습니다. 구막로또 한사장입니다. 자, 구백사십오 회 일 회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월 한 달 동안에 꼭 나올 예상 번호. 어우, 첫 주차에 또 내수가 어, 등장을 해버렸습니다. 야, 이게요, 어, 십이월 달에도 첫 주차에 내수가 나왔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내수. 그런데 일월 달에도 또 내수가 나왔어요. 어, 왜 이러지 얘네들? 어, 불, 음, 불안하네요 좀. 그런데, 어, 이 주차에도, 이 주차에도 이때 당시에 내수가 나왔습니다. 물론, 어, 이거는 뭐 이제 우연의 일치일 수 있지만요. 어, 혹시 하는 마음에, 어, 이번 이 주차에도 설마 또 비어있는 애들 중에서 내수가 나오면 어쩌지라는, 음, 어쩌지라는 question mark를 한번 달아보게 되네요. 예, 혹시라도, 에이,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 하지만 혹시라도, 어, 챙겨보실 분들은 남은 숫자 가지고, 예, 한 몇 조합 챙겨보시면은, 음, 재수 좋아서 사 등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네요. 자, 아무튼지 간에 많은 숫자가 일단 첫 주차의 당번으로 빠졌고요. 자, 지금, 음, 지난주에 빠진 숫자들 중에서 확인을 쭉 해보면요. 자, 일단 다출 그룹에서, 예, 한 수가 나갔고요. 그 다음에 소출 그룹에서도 역시 한 수가 빠져나가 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이번 주차는 이 다출 그룹 같은 경우는 당번으로 또 나올 가능성은, 예, 어떻게 보면 조금은 낮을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소출 그룹은 당번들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아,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좀 꾸준히 매 회차 한두 수씩은 빠져나갈 수 있는 확률이 남아 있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빈도수로 접근을 해보면요. 일단은 이 소출그룹은 이쪽 범위였죠. 이쪽 범위가 소출그룹이었는데 밑에 깔림 최저빈도 오 빈도랑 육 빈도 애들은 나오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칠 빈도에서만 십삼 번 하나가 출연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계속 당번이 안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요. 음, 주차가 진행될수록 확률이 점점 높아집니다. 우리가 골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 되겠죠. 그래서 사실상 뭐 이번 주도 안 나와주면 좀 thank you긴 합니다. 예, 한 이 주 남겨놓고 노리고 들어가면 참 좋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또 부분적으로 접근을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팔 빈도 당번 안 나왔죠. 자, 십일 빈도 당번 안 나왔죠. 그리고 십삼 빈도 당번 안 나왔죠. 요렇게 안 나온 애들, 특히나 이 팔 빈도 개수가 조금 많은데, 어, 당번이 아직도 못 나왔다. 일단은 뭐 이십 번대가 세 수씩 들어가 있고, 어, 관심수죠 얘네들. 이러한 부분들 이번 주에 조금 더 깊게 면밀히 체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, 어, 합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 주차에도요 남아있는 숫자들 중에서 또, 어, 적절하게 좀 초이스를 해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고, 지금 육, 칠, 팔 번 구간 같은 경우 지난주에, 지난주에 한번 예상수들을 좀 보니까요 오 번 많이 보셨었어요. 보니까 뭐 저, 저희 카페도 그렇고 뭐 다른 곳도 좀 쑥 훑어보니까 오 번을 좀 많이 보신 것 같은데, 일단은 제가 첫 주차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중요한 구간이다. 당번이 꼭 나와줘야 되는 구간이다. 예, 이렇게 돼 있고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은 당연한 거죠. 이렇게 돼 있고 나오고 많습니다. 예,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당번 나오고 어지간하면 다 나와요. 예, 이렇게 덩어리로 비어있는 애들은 다 당번이 나오죠. 음, 나오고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중요하다. 어, 안 나올 수가 없는 구간이다. 자, 그래서 육, 칠, 팔 번 같은 경우는 일단 이번 주도 꼭 관심을 많이 가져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더군다나 지난주에 일, 구 자리가 이 번이었어요. 그리고 이, 구 자리가 십삼 번이었습니다. 이렇게 일, 이, 구 자리가 간격이 엄청나게 많이 뛰었어요. 자, 이 부분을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주 살펴야 되는 번호들, 어, 지난주 이제 이쪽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 번 요 구간, 이 테두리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, 어, 저희 카페에서도 이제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 번 굉장히 중요하다, 어, 어떤 자료상에서, 어, 잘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언급을 했었던 구간입니다. 일단은, 어, 첫 주차에 어지간하면 이 구간들은 탈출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, 어, 일단 당번이 나왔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남아있는 구간, 어, 이쪽이 중요하죠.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쪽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잘라서 본다 그러면요, 이십팔 번부터 삼십일 번 사이 이쪽 구간도 이번 주에 아마, 예, 어지간하면 이 둘 중에 이번 주도, 어, 당번은 있을 것 같다, 어, 있어야 된다, 이렇게 보여지니까요. 꼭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게 사람이 처음에 봤던 거를요, 나중 되면 기억을 잘 못해요. 그래서 항상 마지막에 본 것들이 우리가 기억을 하는 순서에 따라서 그것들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되죠. 그래서 놓치고 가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잘 메모를 해 놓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지금 <clears throat> 이십 번대가 이 대가요, 삼 주가 안 나왔죠. 예, 삼 주가 안 나왔습니다. 아, 좀 당혹스럽죠. 나올 것 같았는데 안 나오고, 나올 것 같았는데 안 나오고. 자, 사 주도 안 나왔던 적이 있어요. 그렇다 그러면은 이번 주에 뭐 또 안 나올 수도 있겠죠. 예, 이십 번대는 또 안 나올 수도 있다. 어, 동행이 한번, 어, 또라이 짓을 하기 시작하면은, 예, 누구도 말리지 못하니까요. 그래서 작정하면은 사 주도 충분히 찍어줄 수가 있을 것 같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조금 애매하신 분들은요, 꼭 조합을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십 번대를 필출로 놓고 가는 것 반, 그리고 이 대를 멸로 놓고 가는 것 반, 꼭 요렇게, 어, 나눠서 조합을 하시면은 안정적으로, 어, 회차를 진행할 수가 있겠다. 자, 요거는요, 일단은 이십 번대가 멸이 됐는데 이 칸수를 똑같이, 예, 단번대 한 수, 십 번대 세 수, 이십 번대 두 수가 나왔을 때를 맞춰봤어요. 맞춰봤더니, 자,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십 번대는 일단은, 어, 잘 나왔습니다. 예, 이십 번대 잘 나왔어요. 음, 여기 한 번 빼고는 전부 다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나머지 구간들에 비해서 가장 멸이 적게 됐던 구간이 이십 번대라는 거예요.
물론 이것만 가지고 아, 이십 번대 이번 주 나오겠구나 라고 절대 판단할 수 없습니다. 그냥 아, 이 정도 자료가 있었지, 이 흐름에서 이십 번대가 잘 나왔었지 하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머릿속에 어, 기입을 해 놓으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상대적으로 일단 사십 번대가 조금 예, 멸 횟수가 많았다. 어. 자, 여기서 보시면 일단 번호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. 아까 전에 사 번, 오 번, 뭐 육 번, 칠 번, 그리고 팔 번 이러한 구간들이 쭉 남아 있었어요. 자, 오 번 나오고 육 번 나오고 팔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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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었고 여기 여기는 없고 단번대가 날라갔으니까 단번대 날라가고 육 번, 팔 번, 칠 번, 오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, 팔 번, 육 번. 단번대가 날라간 거 빼고는요, 이 두 번만 안 나왔어요. 이 번호대가. 예. 이 두 회만 빼고 나머지 단번대가 나온다 그러면요, 전부 다 우리가 봤던 번호들에서 당번이 나왔습니다. 예. 아까 전에 오 번, 육 번, 칠 번, 음, 이러한 구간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어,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. 이번 주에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또 봤던 이십팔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이 구간들도 보시면은 뭐 여기도 이십팔 번, 이십팔 번, 그리고 삼십 번, 삼십 번, 그 다음에 이십구 번, 또 이십구 번, 이십팔 번, 삼십 번, 이십칠 번, 음, 제법 자주 보입니다. 이십 번대 안에서도. 그래서 중요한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자, 지금 일 구자리가 이 번이 나왔잖아요. 자, 그리고 이 구자리가 십삼 번이 나왔는데 이게 잘 안 나오는 패턴이죠. 어, 한 번 있었어요. 한 번. 요렇게 나왔던 적이 딱 한 번 존재합니다. 굉장히 골 때린 패턴이 하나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을 때 이후 회차의 번호가 일단 육 번과 팔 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여요. 자, 물론 이 번호가 똑같이 나올 수는 그렇게 나오는 확률은 좀 우리가 좀, 음, 멀리 해야 되겠죠. 위험한 패턴이긴 하지만은 어, 번호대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뭐 이 중에서도 또 이월수가 나올 수도 있고요. 또 이 근처에 있는 번호들 오 번, 칠 번도 충분히 이 사이에서 패턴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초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범위들이 이번 주에 조금 중요한 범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정도 범위 안에서 일단은 일부 방송에서는요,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일 부 방송은 여기서 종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이 부 방송은 내일 또 각 번호별 출연 이후의 끝수와 또 공수들, 기타 패턴들 가지고 특징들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